약 함부로 끊지 마세요. 처방받은 약에 설령 알러지가 있을지라도 지금 당장은 꼭 복용해야 합니다. 이뇨제 때문에 신장투석을 해야 하는 상황으로 서서히 악화되는 것은 오랜 기간에 걸쳐 일어납니다. 그런데 이뇨제 복용을 멈추면 지금 당장 소변이 나오지 않고요. 그렇다면 이 약을 먹어야 할까요? 말아야 할까요? 당연히 먹어야 합니다. 처방받은 약은 끝까지 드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이 혹시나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통해서 간 상태가 좋아졌다면 병원의 주치의는 당연히 약의 종류와 양을 줄여줄 겁니다. 복수가 안 차는데 뭐하러 이뇨제를 처방하겠습니까? 일방적으로 약 복용을 멈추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치의사의 진단과 결정에 따라서 약을 줄이고 끊는 것이 이치에 맞습니다. 특히 B형간염 바이러스 보균자분들은 꼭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해야 합니다. 엊그제도 연락을 받았어요. 명쾌한 알러지 치료 후에 컨디션이 좋아지고 간이 회복되었다고 항바이러스제 복용을 끊으셨다고 합니다. 그러면 안 됩니다. 제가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. B형간염 환자분들은 항바이러스제 당연히 계속 드셔야 됩니다.